정상에 올라본 자만이 정상에 오를 수 있습니다. 공학 명문 한양대학교의 또 다른 자산, 기술경영 전문대학원. 최다 최우수 평가, 최다 전임교수, 최고란 타이틀에 맞는 최상의 환경에서 글로벌한 기술 경영자를 향한 한양대학교 기술경영 전문대학원만의 스테이지가 시작됩니다. 4차 산업을 주도할 창조적 혁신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한양만의 DMOT 프로그램. 나의 경력에 맞는 맞춤형 코스로 구체적인 미래를 설계하고 현실로 만들기 위해 다양한 특화 과정을 운영합니다. 또한 기술혁신연구소를 거점으로 한 DMOT를 위한 5대 인프라가 있습니다. 연구정보의 생산과 보급을 통해 사회에 공헌하는 개량혁신 연구 플랫폼, 3D 기술 창조적 디자인을 연구하는 이매진 랩, 생산과정 디지털 자동화 솔루션이 결합된 smart factory, CNN 기반으로 이미지 데이터 분류하고 모델을 학습하는 빅데이터 분석 교육용 GPU 서버, 산학협력 프로세스의 디지털화를 위한 MOT 디지털 이노베이션 플랫폼까지 교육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풍부한 인프라를 갖고 있습니다. 한양대학교 기술경영전문대학원은 패밀리 기업과 현장형 인재 양성을 위해 직접 개발한 저스트 프로그램으로 산학협력을 이루어내고 있으며 학생들의 기술사업화 기회를 위해 이부트 캠프를 운영하여 기술사업화 대회, 창업 경진대회, 창업 투자 유치에서 탁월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또한 글로벌 네트워크를 활용한 MOT 세미나 및 포럼, CEO 클럽, 투자 클럽, 창업 멘토 클럽 등을 통해 학생들의 취업 및 창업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멈추지 않는 한양의 스테이지. 당신의 기술 경영 꿈이 현실이 될 때까지, 정상을 넘어선 당신을 만날 때까지 오늘을 혁신하고 내일을 디자인하는 글로벌 기술 경영의 리더. 한양대학교 기술경영전문대학원.